안녕하십니까. 예, 저는 오현주라고 합니다.
반갑습니다.
제가 사실 이전에 많은 간증 자리에 섰던 경험이 있는데 이 간증이라는 게 제한되어 있잖아요. 주님과 나의 경험을 이야기하는 그러한 시간이어서 사실 이번에는 안 하고 싶었어요. 똑같은 소리 또 하는 것이 좀 민망한지라. 그러나 주님께서 또 저에게 주신 기회로 여기고 감사함으로 다시 한번 저의 살았던 삶, 주님과 저와의 관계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
아멘.
저는 어렸을 때부터 마음속에 억울하다. 참 가난한 집에 태어난 것도 억울하고, 그리고 병들어 누워있는 아버지 밑에 사는 것도 억울하고, 그리고 친구들은 참 좋은 옷 입고 새 교복 입고 예쁜 신 신고 학교 갈 때 나는 맨날 물려받은 거 구제품 옷 이런 거 입고 사는 것도 억울하고, 하나부터 열까지 다 억울한 거예요. 심지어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되던 10살 되던 해에 동생이 태어났어요. 그리고 그 동생이 태어남과 동시에 아버지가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쓰러져서 정말 산송장처럼 병원에 입원해 계셨고, 이제 더 이상 집 자녀들이 셋이나 되는데 지탱할 수가 없으니까 엄마가 일을 하러 가게 됐어요. 그러니까 이제 초등학교 3학년짜리가 그 고사리 손으로 밥을 해 먹어야 되고 청소를 해야 되고 동생을 돌봐야 되고 아픈 아버지를 병간호해야 되고, 그래서 항상 학교 갔다가 병원 대합실로 가서 거기가 제 숙소였어요. 그러니까 대합실에 소파에서 누워서 자고 아버지 소대변 받아내고 아버지 병간호하고 그리고 또 집에 가서 동생 돌보고, 그러한 삶을 살았던 그 초등학교 시절에 어린 마음에 눈물이 막 쏟아질 정도로 억울한 거예요. 잊혀지지 않는 순간이 있는데, 학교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지금 연합에 있는 그 자리예요. 거기 그때 광신중학교가 있었는데 그 벽에 이렇게 기대서 나 집에 가기 싫다. 집에 가면 또 일해야 되는데, 그 마음에 거기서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그 어린아이가 아, 하나님 나 죽으면 안 돼요? 라고 기도드렸던 그러한 참 부끄러운 순간이 생각나기도 합니다. 내가 사는 모든 삶이 남들은 다 좋아 보이는데 나만 불행해 보이는 거예요.
그리고 우리 엄마의 소원이 뭐였냐면 시집 가서라도 잘 살아라. 너는 정말 어렸을 때 고생 다 했기 때문에 시집 가면 아마 누구보다도 잘 살 거야. 그리고 너의 성실함을 내가 아는데 우리 아버지가 저에게 했던 말이에요. 너는 저 광야에 갖다 놔도 시베리아 벌판에 갖다 놔도 다 죽어도 너는 살아남을 거야 라는 이야기를 저에게 종종 해주시곤 하셨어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처음으로 결혼했던 그 순간순간은 그렇게 행복하지 못했어요. 참 지칠 대로 지치고 이 세상 삶에 두 손 두 발 다 들었을 때 저에게 남겨진 두 아이를 책임져야 되는 가장으로서 18년의 세월을 정말 아이들만을 바라보면서 살았어요. 열심히 일해서 아이들 유학도 보내고 좋은 옷도 사 입히고 맛있는 것도 사 먹이면서 나처럼 내 자식은 기르고 싶지 않다. 정말 뭐 호화스럽게는 못해줘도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내 자식들은 정말 부족한 것 없이 기르고 싶은 그런 엄마 마음이 가장 컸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어느 날 저희 큰아이가 고등학교 때였을 거예요. 저한테 어떤 뭐 계기가 있었겠지만 그런 이야기를 뭐 다 드릴 시간은 없고 엄마가 나한테 해준 게 뭐 있냐고 그러는 거예요. 정말 쇠망치로 머리를 두들겨 맞은 것처럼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, 그리고 얼마지 않아서 우리 작은 애 친구한테 아줌마, 세인이가 그러는데요. 세인이는 너무 부담스럽대요. 엄마가 너무 자기만 바라보고 사는 게 너무 부담스럽대요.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면 나는 이제부터 누구를 바라보고 살지? 나를 버리고 간 남편을 바라보고 살 수도 없고, 정말 가난해서 어디 기댈 언덕이 절대 되어주지 못하는 부모를 바라볼 수도 없고, 어린 자식들만 바라보고 살았는데 그 아이들도 엄마를 부담스럽다고 하고, 나 혼자 정말 고립되어 있는 진짜 진퇴양난의 모습을 바라보게 됐어요. 제가 어디까지 해봤냐면 정말 뼛속까지 재림 신앙인으로 살면서 하나님을 등지고 교회를 떠나면서까지 자식들을 먹여 살리고자 죽도록 일하는 그러한 생활을 살고는 했었거든요. 그런데 저의 이 공허한 마음, 나의 억울함을 풀어줄 때가 한 군데도 없는 거예요.
친구들을 위로자로 삼아보기도 했어요. 그러나 순간뿐이지 그 친구들 또한 저의 영원한 위로자가 되어주지는 못하더라고요. 그러던 어느 날 스스로에게 자문자답을 해봤어요. 그러면 너는 뭘 하면 행복하겠니? 무엇이 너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 것 같니? 라고 질문을 했을 때 딱 한 가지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어느 한 시점에 교회에 오른쪽 세 번째 자리 정도에 앉았었을 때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한 10여 년 전에 사건을 머릿속에 떠오르는데 그때 그 자리에 앉아서 제가 불렀던 찬미가 머릿속에 이렇게 생각이 나면서 순간 그 찬미로 은혜 받고 내 가슴에 너무 은혜로운 정말 태평양보다 더 넓은 아름다운 평화가 내 마음에 일었을 그 순간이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드렸어요. 아버지, 저 같은 사람은 하늘나라에 합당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욕심내지 않을게요. 그런데 한 가지 소원이 있습니다. 지금 이 시간부터 주님 오시는 그 시간까지 내가 교회에 그 자리에 앉아만 있게 해주신다면 저는 더 이상의 소원은 없습니다. 이 세상에 무엇도 요구하지 않겠습니다. 그 누구의 위로도 요구하지 않겠습니다. 교회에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가서 앉아만 있을 수 있게 해주세요. 왜냐하면 제가 교회를 다닐 때 참 신기할 정도로 제 옆에는 누군가가 가까이 와서 저하고 친하고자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. 그런데 그 사람들의 어떤 내용이 무엇이었냐면, 아, 저 집사님 말이야, 수박수박수박. 저 장로는 말이야, 아, 저 안교장이 앞에서 저기 할 소리야? 막 이런 이야기들이요. 그러니까 교회에 가서 옆에 저하고 가까이 지내고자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편을 가르는 거예요. 이 사람들을 이간질을 해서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랑 친하지 말고 우리끼리 잘 지내자라는 결론이겠죠. 그런데 그러한 상황 속에서 교회에 정이 붙지 않았거든요. 그러니까 그 편견이 생겨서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야, 가까이 가면 안 돼. 아, 저 사람은 아무리 잘해줘도 나중에 뒤통수 친대, 가까이 가면 안 돼. 뭐 이런저런 그런 사연을 많이 알고 있었던지라 그냥 교회에 가서도 사람들과의 어떤 관계가 그냥 그렇게 행복하지 않았어요.
그런데 제가 교회를 다시 가려고 마음을 먹었던 그 순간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저의 손에서 하나도 귀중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은 그때 다 내려놓고 정말 한 가지 저의 욕심이 있다면 교회 가서 앉아있는 것, 하늘나라도 아니고 교회 가서 앉아있는 것, 그거 하나는 하나님이 저에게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런데 그날 정말 몇 년 만에 다시 누가 저에게 뭐 전화를 걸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저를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라는 어떤 기대도 하나도 없었지만 교회를 향하여 가던 그날을 저는 영원히 잊지를 못해요. 교회를 다시 가던 그날 제가 중간에 차를 세웠어요. 그 이유가 뭐냐면 머릿속에 너무나 많은 생각이 저를 막아서는 거예요. 그 이유가 제가 정말 이 세상에 태어나서 슬픔이 무엇인지도 채 깨닫기 전에 6살 나이에 제 동생이 사고로 죽었어요. 그리고 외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또 제가 성인이 되어서 제가 그렇게 업어서 길렀던 그 남동생이 또 사고로 죽고, 그리고 일찍이 하나님 안에 있다가 벗어났었던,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 영역에 있었다가 어떤 사회로 벗어났던 모든 친인척들이 거짓말처럼 다 죽은 거예요. 저에게는 하나님이 너무 두려운 하나님이었어요. 저희 외삼촌과 이모들이 6남매였는데 삼촌들은 다 돌아가시고, 뭐 지금은 이제 연세가 있으셔서 다 돌아가셨지만 딸들만 남았지만 그 딸들의 이모부들조차도 다 돌아가신 거예요. 그리고 저희 아버지는 쓰러져 계셨잖아요. 그러니까 사랑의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으면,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서 벗어나면 저주받고 보응의 삶으로서 이 세상이 끝장나는 그러한 두려운 생각이 머릿속을 꽉 잡고 있었어요. 그리고 저 역시도 정말 어렸을 때 엄마 따라 새벽기도 다니고 어린이 성경학교 다니고 교회에서 정말 분교를 다니면서 내 나름대로 교회를 위하여 충성을 다하였지만 그 안에서 정말 하나님을 뵌 적도 없고 하나님을 안 적도 없었더라고요.
제가 아이들을 가르치고 지금도 제가 다니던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 아, 그때 누나가 저희 선생님이셨죠? 뭐 이럴 정도로 지금 이제 웬만한 뭐 젊은 목사님 세대는 그때 이제 제가 가르쳤던 유치반, 유년반 아이들이 커서 이제 목사가 될 정도로 그렇게 교회 안에서 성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제 안에 예수님은 계시지 않았어요. 그러니까 교회 가야 뭐해. 또 실망할 텐데. 그리고 누군가가 나를 향해서 손가락질하면서 쟤 교회 또 왔네. 이번에는 얼마나 가나 보자. 저렇게 간헐적으로 교회 다니는 쟤 이제는 얼마나 갈지 뭐 수근수근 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자리에 차를 세우고 하나님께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아버지, 제가 교회 가서 앉아있는 것도 욕심일까요? 저 내일 혼날게요. 오늘 하루만 저를 용서해 주신다면, 오늘 하루만 저를 위로해 주신다면 저 내일은 죽어도 좋아요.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 사는 것이 버겁고 이 세상에 어디 의지할 데 하나도 없는 이 세상이 싫었었거든요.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한 번의 위로를 받는다면 더 이상 저는 바랄 게 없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었어요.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다시 교회를 갔고, 제가 다니던 교회가 아니라 정말 목회자가 없는 지금 딱 요만한 크기, 이 장로교회처럼 장로님이 교회의 예배소장으로 계셨고, 그리고 딱 10명 이하의 저까지 합해서 8명이었었어요. 그 안식일에. 교회 가서 맨 뒷자리에 앉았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. 저 혼자만 있었어요. 그리고 그 교회는 안식일날 처음 갔던 교회라 낯설기도 했지만 그래도 제가 교회에 와서 앉아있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특권인지 그제서야 깨달았길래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드렸어요. 아버지, 저 빈손 지고 왔어요. 그런데 저 오늘 하루만 위로해 주세요. 하나님의 위로를 구하면서 떨리는 마음으로 무릎 꿇고 기도를 드렸고, 그날 안식일이 시작됐을 때 첫 찬미가 인자한 주께서 부르시네 부르시네 그 찬미를 부르더라고요. 둘째 찬미는 양차세를 불러요. 순서도 잊혀지지가 않아요. 양차세 양차세 부르는데 하나님이 저를 찾으시는 것 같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.
그리고 그날 불렀던 모든 찬미들이 지금도 머릿속에 너무나 분명하게 기억이 나고요. 그날 설교가 탕자의 비유였어요. 그런데 지금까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, 정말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했었던 그런 금과 같은 아름다운 설교로 저의 귀에 들리는 거예요. 누가복음 15장을 폈는데 이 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요. 그리고 그 성경 속에서 나를 향하여 달려오시는 하나님이 보이는 거예요. 정말 누더기같이 진짜 그야말로 이 세상에서 폐잔병으로 떨며 주님 앞에 고개 숙여 있는 저를 향해 두 팔 벌려 달려오시는 하나님이 제 눈에 보이는 거예요. 그때 마음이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지 그 하나님의 품에 안긴 그 안식일을 저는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. 안식일은 그런 날이에요. 그날 이후로 지금까지 만신창이가 되어서 정말 하나님께 자랑할 거 하나도 없는, 정말 하늘나라는커녕 이 땅에서 정말 그 작은 교회, 그 누구도 오고 싶어하지 않는 그 정말 낡아빠진 비새는 그 교회에 앉아있는 것이 소원이라고 하는 그 마음을 주셨던 것도 성령 하나님이었음을 이후에 알게 됐어요. 여러분들, 야곱이 고향으로 되돌아가는 그때에 정말 자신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무릎 꿇어 매달리며 기도했던 그 순간을 기억하시죠? 제가 어젯밤에 반복해서 니고데모 장과 또 야곱의 그 기도하는 장면을 셀 수 없이 많이 반복해서 읽고 또 읽었어요. 야곱이 다시 돌아가던 그 순간 정말 유일한 그의 목표는 그의 마음속에 있는 자신의 모든 것들을 용서받고 정말 거듭나기를 원했던 것이 그의 목표였다라는 말씀이 있더라고요. 그런데 그것을 쟁취하기 위해서 밤새 그 천사와 붙들고 싸움했던 그 순간은 하나님이 그에게 그를 거듭나게 해주실 수 없었다. 그러나 하나님이 그의 환도뼈를 쳐서 그를 쓰러뜨리고 속절없는 상태로 예수님의 가슴에 쓰러져 매달려 있을 때 예수님이 그에게 하신 말씀이 너의 이름을 이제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라.
제가 이스라엘의 뜻을 찾아보고 또 찾아봤어요. 왕의 자녀, 하나님의 아들이라. 야곱은 속이는 자에서 그의 일생을 통하여 정말 팥죽으로 장자권을 사기 원했었던 그 순간부터 지금 예수님의 가슴에 엎어져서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는 그 순간까지 그가 원했던 것은 거듭남이었던 거죠. 그러나 그의 노력으로 얻지 못했던 그 하나님의 왕의 자녀라는 칭호를 그리스도의 품에 안겼을 때 드디어 받게 되었던 거고요. 저는 때때로 나약해지고 게을러지고 하나님과의 거리가 느껴질 때마다 팔 벌려 나를 기다리셨던 그 하나님의 가슴을 늘 떠올리곤 합니다.
아멘.
그리스도의 가슴 안에라면 정말 그 가슴 안에 안고 싶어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의 가슴의 품 안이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정말 의심할 필요가 없는 가장 귀한 장소라는 것을 저는 그때 알았고 지금도 증인으로 여러분들 앞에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
아멘.
우리가 다시 주님의 자녀로 태어날 수 있는 장소는 유일한 곳, 예수님 가슴의 품 안이라는 것. 속절없이 매달려 그의 가슴에 매달릴 때 주님께서는 절대 내어치지 않으시겠다 약속하시며 너는 내 아들이라 라고 약속하시는 그 음성이 오늘 여러분들 가슴 가슴에 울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
아멘.